이번엔 더블입니다. 설마 이걸 이십오 분 내로 못 깰까? 더블의 성능은 다들 아실 거라 믿지만 사기템이에요. 눈물이 두 개가 되는 거거든요. 약간 한 대 때릴 때 두 대 때리는 그런 느낌인. 어우 야 망했다. 하, 어떡하냐. 어? Emperor? 이거 시간 단축 엄청 되죠? Emperor를 먹튀로 쓰던지 시간을 단축을 하던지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이제 단축이 돼요. 그 찾는 시간이랑 물론 스펙이 되면은 쭉쭉 가겠지만 그래도 Q에 뭐 묻었다고? 아니 안 묻었어. 그리고 방개수도 되고. 보스방이 문제인데 뭐가 나올라나? 역시 딜이 이게 남다르다니까?
캐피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저 팔로우 저주인가? 왜 자꾸 뜨는 거지? 아 잠만, 피맥? 하, 피맥 피맥. 배달이요? 아니야, 배달 두 시 넘어서 와. 아직 안 왔어. 보스방이 조금 끔찍하다. 월드카드 방 하나 더 보고 그라제 돌려주시고. 아 연사 나이스. 피맥의 연사에 샤스 감소. 아 진작 이럴 것이지. 뭐지? 갑자기 새해 복 카톡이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천천히 불을 꺼주면서. 어 이놈의 불은 사라지질 않네. 아 인싸가 아니고 갑자기 한날 한시에 다같이 보내. 뭐지? 뭐 몰래카메라인가? 갑자기 우르르 오는데요? 뭐야? 다 지금 모여가지고 모여가지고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닌가? 내 방송 보는데 이제 야, 얘 지금 새해인데 어? 집에서 혼자 방구석에서 아이작 하는데 우리가 카톡이라도 <laughs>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니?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지? 아 맞네. 전 불쌍하지 않습니다. 전 행복해요. 아시겠죠?
눈물이 적을 맞추면 폭탄이 되는 Mutant Fetus 버려주고, 배터리 나이스. 둘, 여섯 개. 보스방, 아 잠깐만, 효율이 안 나온다. 황방 한번 돌려야 돼. 폭탄 일곱 개. 폭탄을 이제 delay 없이 쏠 수가 있다. 야, 일반작의 더블인데 왜 이렇게 어렵지? 아이고, 어 뭐야? 아니 피장판 뭐야? 뭔가 잘못됐어. 오십일 퍼센트야. 오십도 아니고 오십일. 오십일과 사십구는 이 퍼센트가 차이가 나죠? 할만하다. 아, 뭔 주작이에요. 아, 네, 방금 맞은 거 좀 오바긴 하다. 하나 더 먹어야 돼. 근데 뭐 이렇게 해도 결국에는 깨기 때문에. 방학한다. 아, 뭔 뒷돈이에요. 그대로 보소. 아, 변종이 아니고 모드보스. 참 귀찮은 녀석인데 여기서 안 맞으면 되거든? 스무스하지. 설마 이걸 못하겠어? 어? 어, 잠깐만. 야, 거기서 눈물 패턴? 어, 나 <gasps> 뭐야. 나이스. 올스템 먹고? 그렇지. 미쳤다. 투구 피해. 소울하트 채우고 돌리고 혈사. 미쳤다. 게임 끝났다. 와. 와, 잠깐만. 뭐지? 이거는 끝났는데? 야, 너무 사기인데? 아니, 뭘 주작이야 또. 아, 진짜. 방장 사기맵. <laughs> 옛날에 그 저글링 블러드 하는데 빨강 사기맵이어가지고 우리는 모르는데 빨간 색깔 가끔 그 저기 뭐야 그 영웅 저글링 막 나오고, 어, 그 뭐 알지 그거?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 이거 한번 열어보자. 아이템 두 개긴 한데, 아, 너 진짜 끔찍하구나.
둘, 넷, 다섯 개. 아, 왜 꽁방이 있어. 열쇠 무한이고 폭탄 하나 써주고. 오, 나이스. 모든 빨간 하트가 이빌 하트로 나와요. 이거 뭐 사기 장신구죠? 빠르게 넘어가서 피해주시고. 그리고 삼분의 일이긴 한데 전판에 와 십육 퍼센트가 뜨는데 거기 투구피랑 혈사가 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어? 방 하나 더. 색돌도 있다 방금. 지금 봤는데 색돌이었어. 아, 무슨 주작이야 또. 그저 운. 몇 배인데? 이 점 이 배, 일 점 팔 배? 얼마 안 되네. 아, 얘 왜 이렇게 오래 사니? 그치. 이속보다는? 아, 잠깐만. 좋지 않아. 그치. 한 더. 장신구 두 개 드는 거. 하나, 둘, 세 개. 아, 망했다. 장신구 두 개 드는 거. 장신구 하나. 상점 무료. 아, 뭐야. 아, 이거 조금 망했는데? <laughs> 절반 베팅했다고? 아, 뭐야. 절반이면은 절반이면 그렇게 간절하지가 않네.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달팽이 버려주시고. 어, 나이스. 미쳤다. 모든 빨간 하트가 이런 식으로 이빌하트로 나오는 사기템. 아, 아니 무슨 입구에다가 몬스터를 갖다 놓지? 이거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잠깐만, 두 칸? 한 번 더 돌릴 수 있다. 와, 뭐야 이거. 이런 게 바로 운이 아닐까? 그냥 한 번 더 돌리려고 들어왔는데 아이템 이렇게 주네? 근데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 운도 만들 수 있다. 이거는 조금 그런데 혹시 벌컨 뜨면은 나이스긴 하겠다. 알약 사용시 구토제 효과. 어, 뭐야, 왜 안 죽어? 혹시 뭐였지 방금? 방 하나 더.
자, 악마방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 안 뜰 확률보다 뜰 확률이 굉장히 높죠? 나이스. 도박. 하, 잠깐만. 연사 오르고 체력에다가 이속이랑 데미지 감소? 좀 심한데? 잠깐만. 이거 먹는 거보다 돌려서 조금이라도 구피를 더 보는 게 나아. 아이고, 빨간 하트 일 점 오 개를 먹을 때마다 소울 드랍인데 충분하니까 넘어가자. 아, 아까운데? 큐에 뭐냐고요? 아, 이거 있어. 이따 보여드릴게요. 악마꼬리가 있는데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일 급 비밀방 같은 거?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아, 투표 이거는 돈 내고 하는 게 아니고 방송을 볼 때마다 포인트를 줘요. 생방 시청마다 그걸로 하는 거예요. 이속에 캐릭터 작아지고 사거리 감소라 뜨는데 이게 업이에요.
밑줄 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저 팔로 제발 끄는 법 좀 알려줘. 색돌, 빨간 하트 두 개, 이런 느낌? 이런 고정적으로 소환하는 것들 있죠? 문카드? 하필 마발 전이네. 까비. 아, 딜이 너무 낮아. 어쩌다 기본 데미지가 됐지? 뭐 없나? 뭐가 없네? 상점이 다 망했다잉. 뭐야, 불 껐더니 이빌하트가 뜨네? 야, 근데 이거 포인트 진짜 돈으로 하게 되면은 아, 그건, 그건 좀 끔찍해지겠다, 그죠? 와, 얘 뭐야? 어, 씨, 오토바이 뭐야, 너? 오토바이가 아니고 그냥 자전거 같은데? 자전거였네. 아야. 어씨, 뭐야, 이거. 뭐 이런 애가 다 있지?
잠깐만, 이거 안된다. 돌려. 아씨. 일단 먹자. 다음 라운드 마방 노려야 되니까. 아, 이거 너무 끔찍한데? 가능성 있나? 어떻게 기본 데미지냐? 이번 라운드 어차피 먹튀가 있으니까 한번 노려보자. 아, 나쁘지 않아. 상점까지 뚫어놔야겠다. 허, 잠깐만. 어, 나이스 시계. 이속업에 피격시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거. 잠깐만. 가능성이 보였어. 와, 어떻게 책이 나오냐. 소울하트 하나 먹고. 패턴은 그쵸? 많이 추가돼서.
히어로징 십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속업에 피맥. 이속이 좀 중요하긴 해. 털이 팔이 둘, 넷, 다섯 개. 방 뚫어야겠다. 어, 뭐야. 그리드네. 십이 분. 되게 평범하다. 빠르거나 늦지가 않고 딱, 딱 평균이야. 이게 다 운빨 망게임이라는 거겠죠? 그렇지. 일단 마방 먼저 가지고. 구피 하나 남았는데? 아, 잠깐만. 템 두 개면 할만해. 짠. 와, 나이스. 됐다. 공중에 이속까지 먹고 가자. 아, 이러면 좀 살만하지. 사거리 샤스 연사 나머지 필요 없고. 어이구야, 다행이네.
그나마 데미지 좀 보충 되겠다. 더블이 혈사니, 혈사니까. 음, 그치 그치 이거지. 아, 진작에 이럴 것이지 말이야. 어잉? 역시 구피는 과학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만들 수가 있다. 데미지가 어떻게 기본이지? 메모라도 하나 떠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패턴이 너무 무적 패턴이 많은데? 아, 꼬장 너무 부리는데? 어떡할래 이거. 아, 미쳤다. 끔찍해. 어? 석탄? 설마 석탄 뜨면 끝이야. 아, 이게 안 뜨네. 이게 안 떠. 이소법의 캐릭터 작아지는 거. 아, 왼쪽 눈 데미지업인데 되기는 해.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오천 원 뭐야? 새해 복만. 뭐라고? 로아님이 우리 집 앞이라고? 뭔 소리야? 십 분 남았어요. 남은 보스? 아, 뭐야, 이거 텔 썼어야 됐다. 아, 잠깐만, 배터리를 안 채워왔네? 아이고, 당황했다. 로아님이 우리 집 앞이라는 말에 휘둘렸네. 네, 다들 새해 복 많이 드시고. 오케이, 시간 단축 좀 했다. 남은 시간 구 분 삼십 초. 구 분 삼십 초. 허쉬 삼 분 컷 하고 델리 오 분 컷. 나이스. 화상 데미지 추가. 어? 피지컬? 오! 잠깐만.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이건 근데 이십오 분 내로 깰 것 같아. 이거는 일단 구 피라서. 아, 근데 어떻게 기본 데미지지? 와, 미쳤다 진짜. 데미지가 하나도 안 떴어. 떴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돌린 거죠. 배열 때문에. 최대한 좀 피지컬로 좀 해주면서. 아, 그래도 약하다. 너무 약하다. 십오 분 삼십 초에 들어갔지. 일 분 삼십 초. 꽤 많이, 아, 뭐야. 꽤 많이 걸리네. 아, 시계도 있네. 그치, 호시야. 숨지만 말자잉. 느낌 알지? 소환 패턴 한번 싹 해주고. 그렇지. 아, 극혐이야. 인생 그렇게 살지 말어. 알갔어?
미션 받으시나요? 오지는 힐링장 무한액티브 만원으로다가.
아, 무조건 받죠. 근데 좀 있으면 제가 밥이 와가지고 밥 먹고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받으면. 아, 몇, 아니, 어, 어, 그치. 뭐라 할 뻔했다, 방금. 아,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나이스.
일어나야지 허쉬야. 여기까지. 와, 삼 분, 삼 분 끌었어 얘가. 데미지가 없어서 그래. 삼 점 오라 그래. 큰일이네. 어, 뭐야. 델리가 이걸 또 방을 한 번에 알려주네? 고맙다잉. 아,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저 뭐야, 옥토퍼스 뭐야. 아, 뭐야. 공격하는 거 보소. 바로 들어가서, 어, 본체다. 이걸? 그렇지, 본체. 남은 시간 사, 오 분? 근데 피지컬 때문에 깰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하트 여유가 좀 있으니까 하트를 좀 쓰면서. 아, 오늘 본체가 너무 많이 떴다. 아, 또, 아이고. 본체 인척 해버리기? 여기까지. 이십 분 컷이네요. 이십 분으로 걸었으면은 좀 아슬아슬했겠다. 십구 분 오십팔 초로. 이게 또 애매해. 클리어를 어떻게 해야 되지?
서농님 밥 드시고 국물에다가 무한다이트 흑염까지 해서 그냥 달달한 힐링작 만원으로 해주세요.
상자 들어간 시간으로 해야 되나? 뭐 아무튼 여기까지.
그냥 쉽게 이겨주세요.
아이고, 확인.
유유 죽지 말고 유유유유유.
아, 오케이. <laughs> 저 잘 안 죽어요, 게임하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사 분 이하로 일 점 팔 배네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